아, 오늘 뭐 먹지? 오케이, 포카리 세트. 아, 오늘 뭐 보지? 이거 보자.
완벽한 면도를 위해 지성 씨는 지금까지 이렇게 했습니다. 이제 질레트는 이렇게 합니다. 질레트 플렉스볼. 곡면을 따라 반응하는 질레트 최적의 밀착 면도로 닿기 힘든 곳까지 깔끔하게.
플렉스볼 꼭 써보세요.
질레트, 남자를 위한 최상의 선택.
페퍼? 고추?
형, 어디 가는지 알고 가는 거야?
아, 우리 어디 가는 거야? 왜 이렇게 빨리 불렀어?
산남중학교라고 알아?
산남중학교? 뭐 학교야? 나 이해를 못했어. 뭐라고?
일단 학교 교복 받으러 가야 되거든?
교복도 입어야 돼? 내가 또 스튜핏 장난 아니지. 스튜핏. 야, 다들 열심히 등교하시네. 아, 우리 몇 시까지예요? 저희 몇 시까지 가야 돼? 아, 우리 늦었어? 여기 일진들이 앉는 거 아니야? 난 족밥이었는데. 안녕하세요. 주로 사회 시간에는 뭐예요? 네? 아, 그럼 이 친구한테 물어보자. 이거 혹시 카메라 나오나요?
그럼 예쁘게 나오면 좋겠네.
야, 예쁘게 나오면 된대. 그럼 안 될 것 같은데. 쪽인데. 혹시 뭐 모르시는 거 있으세요?
이거 약간 발음이 좀 미우한데.
어떤 건데요?
그 페퍼?
페퍼? 고추?
We are lying, tell you the truth.
무대가 바뀔 때마다 클렌징은 확실해야죠. 그래서 뉴트로지나 딥 클린. 단 한 번에 딥 클린으로 모공 끝까지 개운하게. 아, 개운해. Deep Clean Foaming Cleanser from Neutrogena.
바쁘시고 힘드시죠? 네. 아, 여기 수 닮으셨네. 두 분 몇 반이세요?
전 절반이요.
전 100반이요. 전 햇반인데요.
야, 어디가, 어디가? 어디가, 어디가? 어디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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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려봐, 내려봐. 어디가? 어디 가라고?
아, 오늘 밥 맛없어가지고 나가서 먹으려고.
그럼 나 같이 가. 어, 왜 그래? 왜? 밥 넘어야 돼?
예.
다음은 또 나지.
보여지나?
근데 확실히 바다 음식이 맛있긴 하네.
저희 학교 음식이 맛이 없어서 그래요.
뭐야? 아, 진짜 나 너무 힘들어. 여기 있는 학생 진짜 대단하다. 애들이 항상 밝은 표정이길래 놀고 먹는 줄 알았어. 웃어? 대가리 박아. 무릎 꿇고 다 죽어 그냥. 으아!
몰라.
그러면 이 친구한테 물어보자. 혹시 카메라 나오셔도 돼요?
아, 예쁘게 나오면 좋겠네. <laughs> 말도 안 돼요.
아니 뭐.
Like a rabbit in headlights, stunned by all your charm. And I feel so damn lucky to have you on my arm.
흔들리지 않는 편안함. 시몬스.
아, 잘 봤다. 졸업하러 가볼까?